가장 깊은 짝사랑. 오늘의 말씀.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이에 그가 가서 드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르엘의 피를 예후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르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호세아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호세아서의 시대적 배경은 어떠합니까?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호세아서의 배경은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이 세 때로 솔로몬 왕 이후 가장 큰 영토를 차지하고 정치, 경제, 군사적으로 번영과 풍요를 누렸지만 영적으로는 공의가 사라지고 바알을 숭배하던 영적 암흑의 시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교훈하기 위해 호세아에게 어떤 명령을 하십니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음란한 고멜을 통해 자식을 낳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상숭배로 망할 운명인 이스라엘 민족의 처지를 생각해 하라고 다음과 같은 이름을 짓게 하십니다. 첫째, 이스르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흩어버리겠다. 둘째, 로루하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다. 셋째, 로암미. 이스라엘은 더 이상 내 백성이 아니다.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포도주를 그것이 맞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네 양털과 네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폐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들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호세아 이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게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은 어디에서 온 것입니까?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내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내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 감사는 받은 것을 받은 줄로 아는 것입니다. 직장이나 돈이 자신의 필요를 공급해주고 안전을 보장해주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마치 다른 것이 공급해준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린 이스라엘이 고멜이요 또한 우리 인간들입니다. 남편을 버리고 도망간 고멜의 모습이 하나님을 떠난 인류의 모습이고 반복하여 죄짓는 모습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공의로만 우리를 대하시면 아무도 살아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공의와 더불어 사랑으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또 무엇을 명하셨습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호세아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사랑하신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이것을 아가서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예루살렘 딸들아, 너희에게 내가 부탁한다. 너희가 내 사랑한 자를 만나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낫다고 하려무나. 아가서 오 장 팔 절. 이 병의 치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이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호세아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관계는 호세아와 고멜의 관계요, 또한 그리스도와 우리의 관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만나는 곳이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의 핏값으로 우리를 사셔서 우리에게 장가드셨습니다. 우리가 고멜처럼 도망갈 때 호세아처럼 우리를 쫓아다니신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를 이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주님의 사랑 안에서 기쁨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니엘의 세 친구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